최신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폰차로 투에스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올인원 내비게이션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빠른 부팅과 안정적인 연결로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실시간 교통정보와 경로 탐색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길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스마트폰 미러링, 블루투스 통화, 후방 카메라 자동인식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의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와 성능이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하며 화면이 커서 시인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 연결과 부착이 잘 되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후기도 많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질이 좋아 영상 감상도 뛰어나며 멀티태스킹과 화면 분할 기능으로 다중 작업도 가능해 일상생활이 더욱 스마트해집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